리스펙트 킥복싱입니다. 자, 오늘은 사이드 미들킥 세 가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원투를 주시고 왼발을 옆으로 찍으면서 훅을 이렇게 가로로가 아니라 세로로죠. 세로로 세로로 주시고 세로로 다시 원투 주고 아, 세로로 주고 옆으로 빠진 상태에서 미들킥 해줄게요. 원투 옆에서 딱 이렇게 미들킥을 원투 훅 주고 여기서 주면 상대방이 어, shin guard, shin block으로 이렇게 막아서 커팅이 될 수 있는데 이거를 주시고 옆으로 자면 shin block 해보세요. 해도 배에다가 어, 킥이 들어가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반대쪽으로 가실 거예요. 원투 주고 그냥 발 바꾸면서 여기서 훅을 주고 옆으로 지나가면서 미들킥까지. 자, 원투 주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마지막 원투 주고 이렇게 이렇게. 삼 번은 원투 주시고 한 번 더 앞으로 나가면서 two hook, 그리고 마찬가지로 옆에서 킥을 주실 거예요. 갑니다. 원투 주고 two hook 주고 여기서 옆에서 킥까지. 사이드에서 해볼게요. 일 번부터 원투 훅 주고 훅 주고 이거 원투 주고 여기서 훅 주고 훅 주고 마지막은 원투 투 훅 여기다가 빡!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